오, 간다, 간다.
네.
알.
핫티엠 비치.
디스코 팡팡이야, 지금.
아, 여긴 어디?
여기 파타야.
아, 홍시야 뭐야?
Hey, Party and beach.
에이, 야.
에이. 은경아, 뭐해?
물이 한 방울 나왔어, 그래도.
물 빼고 있어?
안에 물이 너무 가득 찼어.
마사지 후 사랑을 받는 은경이다. 어딜 가다 그녀는 보호를 받는다.
아, 코코넛을 바르라고?
Thank you. Have a nice day. 일단 천바트씩 걷자.
어.
여기 일단 계산해야 돼.
와. 보이나? 와. 진짜 맛있어?
와, 진짜 맛있어. 엄마 그 맛이야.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다 넣어야 돼.
상추가 무슨 약간 해봐.
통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것까지 살려 이거 사.
이거야.
이것까지 살려 이거 사.
<laughs> 이거 사.
그리고 쌈을 싸서 나는 언니를 먹여줄게.
나야? 오케이. One, two, three.
그거야.
음. 음.
나 진짜 너무 행복해 지금.
음.
진짜 된장찌개 일 등이야.
여기 음식 다 잘해.
왔다 갔다네.
얘들아,
아, 설마.
진열이가 떴다.
아! 뭐야?
이 정도는 해야지.
또 막간에 요새 또 틀었어 언니.
오케이.
땅콩 해봐.
땅콩.
하이.
월남쌈 땅콩 소스에 찍고 싶다.
아, 진짜 맛있겠다.
그러니까 땅콩 소스에 사이다가 들어가는 비밀은 우리만 알고 있지.
헉!
맞아.
맞아?
일반 사람들은 모를걸? 왜냐면 난, 나는 태국 마사지 받을 때 내 소원은 그거거든.
응.
탈골. 그 정도야.
근데 진짜 시원할 것 같아. 뼛소리 다 나면.
어, 아, 근데 발가락 뽑는데 진짜 피곤, 피곤이 싹 뽑히더라. <laughs>
동맥을 씹어 <laughs> 발가락 다 발가락을 뽑아. 아, 나 너무 아팠잖아 진짜.
나 너무 시원했잖아.
바오바오 존나 외쳤어 나 진짜. 존나 아파가지고.
김바오.
<laughs> 진짜로.
You think I never pay attention in my mind? I'm recording. I'm about to win and ruin all your.
응, 사랑해.
팟타이 맛있다. 어제보다 맛있다.
미안한데 이거야. 사실 치킨에 화사야 돼.
아, 어제보다 맛있잖아.
이거야.
사랑해줘. 제발.
사랑해!
진짜 오늘 너무 잘생겼어.
무슨 일이야? 오빠 그냥 우리 오늘
도대체 무슨 일이야? 쓰레기를 모아놨지.
우와, 방콕 햄버거야?
형아 백육십오 바트야.
어?
나한테 이러는데.
알았어.
그래서 여행 막바지 때는 나 전지현이랑 초반에 펑펑 쓰고 아니야 내가 낼게 오빠 이러다가 유럽에서 백십이 더 오빠 아까 칠백이십 원 그러면 이십 원 깎아 팔백 원만 드렸어요.
응.
오케이.
희철이 형 아니라고?
어머, 희철 오빠 아니야?
헤이.
에이.
현지인들 자체.
야, 전통 의상이야.
진짜 예쁘다 이거.
진짜.
하지만 그녀의 지갑을 열...
지갑은 뭐가 안 하나?
아,
뭐가 안 나?
어, 이것도 괜찮은데?
아까, 아...
어, 이것도 괜찮아.
아, 이거 칠백 바트라고? 야, 돈
<laughs>
We are student.
없어. 나도 돈이 많고 싶어.
뺑빵.
돈이 없어.
I want big money, but we don't have money.
We are hungry.
Hungry.
<laughs>
어...
얼마? 얼마?
아, 오케이.
얼마인데?
그러면은 오케이. 그럼 육, 오,
오케이, 오케이.
내 그녀의 지갑을 열.
오케이, thank you.
나 이거 먹고 싶어.
아, 오케이. 일, 일, 일.
무슨 맛이야?
잠깐만. 내 걸로 얘가.
아, 일단 이거 하고.
자, 코코넛 음료를 먹고 코코넛을 뜯어서 한번 속을 직접 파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절대 안 나오고. 그렇지. 나 난생 처음이야, 코코넛 먹는 거.
나도. 어때? 무슨 맛이야?
무맛인데, 무맛인데 약간 코코넛 향이 있어.
한영아, 오랜만에 아시아티크 오니까 어때?
오랜만에 와가지고 새롭고 설레. 마법의 성 같아.
우!
고!
들어와. 뭐야?
짠.
고생 많았어.
고생 많았어.
태국 오는 비행기에서는 막 아무리 자다가 일어나도 잤어? 이렇게 들떴는데 이제 한국 가는 비행기에서는
<laughs> 말 걸지 말라면서.
거의 거의 자살이야. 심지어 맨날 했지. 이 비행기가 차라리 추락했으면 좋겠다고.
맞아.
그리고 끝나고 인사도 안 하고 가.
라면 아니야?
그림이 없어.
들어있어.
안성탕면 아니야?
어?
안성탕면?
아, 맛있다.
괜찮은데?
나 사실은 서울에서 똠양꿍 한 번도 안 먹어봤었거든. 맛이 궁금했었어.
나도 처음 먹어봐.
나도 이거 좋아하게 된 지 몇 년 안 됐어.
응. 신맛이 좀 강한 것 같아.
옛날에는 못 먹었는데 요즘에는 맛있더라.
나 이런 고기 하나도 안 먹으니까 슈림프 하나 먹어도 돼?
음.
Thank you. 진짜 맛있어.
음.
야, 왔어. 야, 메인 왔어.
비켜, 다 비켜.
가볼게.
다비치야, 다비치.
<laughs> 어, 너무 맛있겠다.
이게 향신료거든, 똠양꿍.
진짜 파가 아니라?
그 신게 바로 올라와.
어, 이거 레몬그라스.
어머.
바로 올라와. 아, 원인이 저거?
이게 레몬 향 나는. 씹어.
똠양꿍 언니 컨텐츠 하려면 한번 씹어줘.
그냥 코코넛은 약간 레몬 향이 나.
언니 컨텐츠 하려면 씹어줘야지. 국장이 해먹은 거야.
야, 뭐야, 대나무야? 대나무 같아.
선물이야.
어, 너 그거 저거 순간 판다 같다, 팬더. 귀여운 팬더.
팬더?
아니, 팬다.
팬다.
된다.
존나 잘생겼었어!
언니 그냥 카메라를 이렇게 두피에 꽂아서 텔레토비.
어, 꽂아, 이렇게 꽂아놓고. 아니, 각.
어, 이거 너무 좋다 진짜.
야, 진짜 너무 좋지.
귀엽긴 하다.
내 말이.
어떡해?
어, 언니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진짜 무력감 없이.
개웃겨.
여기 행복하자. 너무 시원해.
사진 절대 안
토탈 육십인데 오십구 점 일.
딱이야. 어.
여기 옷밖에 안 들었어.
얘들아. 하지 않았어?
비행기 결항 실패야.
비행기 결항 실패고, 무조건 실패고, 게이트도 이십삼인데 지금 지나, 어딜 지나쳐?
비행기 결항 실패.
어딜 지나치냐?
우주에서 제일 부산스러워 진짜.
이렇게 부산스러울 수가 없지.
랑
햄버거 하나씩 다 먹어. 나 햄버거 별로 안 좋아해서 나는 저거 조그만 걸로 할게.
그러면은 됐지 이제. 됐어 됐어. 모든 게 완벽해.
아,
바이바이.
태국 여행 마무리.
자, 우리의 여행 대성공. 이제 각자의 일상으로 돌아옵니다.
아, 나 벌써 힘들어.
고생 많았어. 고생 많았어. 맞아, 우리는 서로를 응원해 그리고 사랑해. 안녕. <laughs>